안정필티비 안정필입니다.
안정필 엄마예요. <laughs>
<laughs> 아 그래? 안정필 엄마. 아, 이모도 아니고 엄마.
저 엄마.
아, 엄마. 아, 오늘 간장게장을 원래 먹으려고 했었는데 어머니께서 그 매운 게 땡기신다고 해갖고 저희가 찾아온 게 원래 신길동 매운 짬뽕을 먹으려다가 어, 오늘 온 데가 일명 디진다 돈가스라고 어, 유명한 곳이죠. 여기 대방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엄마 근데 진짜 드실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 난.
정말로?
음.
아니 진짜 매운데? 애,
죽게 죽게 아니면 까마리 치지 뭐.
애들이 냉긴데. 어머니 이쪽으로 와보셔. 이쪽 좀 오면 저기 앞에야. 사람들이 하도 하도 여기 촬영하러 많이 왔을 거야. 근데 실패한 사람도 굉장히 많았어 엄마.
아유, 실패 안 해.
실패 안 한다고? 여기 앞에 엄마 이거 돌아봐요. 이제 저쪽에서. 자, 여기 뒤에 가게가 있는데 어, 오늘은 다 드실 수 있나요?
네.
아니 오늘 존댓말 했어 아들한테.
다 먹을 수 있어.
못 먹으면 어떻게 해?
먹는 데니까 이 새끼야.
<laughs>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어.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들아. 이거나 먹어.
이거 드셔요.
다 몸, 다.
혹시라도, 혹시라도 오면 제가 지금 치울게 문제 되면.
아, 무서워.
왜냐면 오늘 제가 안 바쁠 때 올라오고 일부러.
아, 괜찮아요. 예,
아니 저기
예.
괜찮으세요.
다 못 먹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 그냥 식사로 하는 경우는 다 안 드셔도 돼요.
예, 그냥 예, 예, 그냥 찍으러 왔으니까.
드실 만큼만 편하게 드시면 되셔요. 예, 예, 예.
아, 괜히
혹시 위 나중에 아프실까 봐.
아, 그 뭐 주신 게 뭐죠?
이거는 저기 위,
겔포스,
아, 위장약.
위장약이에요.
아.
겔포스 비슷한 거지?
예, 예.
일단은 엄마 지금 준 게 이게 그 알마겔이라고 아, 위, 위, 위 보호하라고 미리 아, 주셨습니다. 왜 나는 안 주지 엄마? 어. <laughs> 아, 나는 안 주고 어머니만. 엄마 이걸 그 정도로 맵다는 거야. 나 냄새부터가 맵죠 엄마? 안 매워?
안 먹어봤어.
아니 냄새가 어떠냐고.
매울 것 같아.
냄새 매울 것 같죠?
아우, 무서워.
무섭다고. 그거 이제 여기에서 계속 말했듯이 그 무리하게 먹지 말라고 아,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냉기면 어차피 안 주, 어, 냉기면 어차피 못 갖고 가니까 막 근데 그래도 무리하게 드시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양이 왜 이렇게 많어? 음.
예, 내가 봐도 진짜 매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내가 영상 한번 찍을게요, 엄마. 이거 보면 어, 내가 봐도 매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아는 분들이 여기 와서 많이 먹었는데 뭐 한 조각 먹고 어, 못 먹었다는 사람도 있고, 진짜로 웬만큼 매운 사람들은 이게 원래 잘라서 드시나?
응, 잘라 먹어야지. 그럼 이걸 큰 걸 어떻게 먹니? 아유, 하나 먹어보자.
네.
어, 너무 커. 어우, 맵다니까 무섭네.
저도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봐요. 응, 응.
음. 어우. 밥은 여기 있고. 어, 어, 어떤 것 같아요, 엄마?
어머.
어머니 잘 드신다고 해서 왔는데. <laughs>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들아. 이거나 먹어.
여태까지 살면서 드셨던 것 중에 제일 매워?
제일 매워. 아우.
정말로?
응.
어느 정도로?
어우, 진짜 맵다. 나 이거 못 먹겠다. 난 매운 거 웬만하면 먹는데.
아, 요거를? 아, 어, 진짜 큰일 났다.
어우,
아.
장난 아니야.
난, 난, 난 못 먹겠다. 난 못 먹겠어. 너무 매워서 이 주식구를 시켰습니다.
아우, 눈물. 응. 야, 눈물 나.
제가 그 아, 아는 동기들이 여기 많이 왔었는데 다 못 먹었어요.
아우, 내가 미쳤지, 이게.
<laughs>
이렇게 매운 줄 몰랐지. 아우.
아, 이렇게 매운지 몰랐다고?
아우.
아니, 다 드신다고 했잖아.
아우, 이렇게 매운.
그 전에 애들이랑 뭔 생각했냐면 그 얘기했어. 그 혓바닥에 혓바닥에 마취 크림이 있어, 엄마. 그걸 해갖고 혓바닥에 마비를 시킨 다음에 먹겠다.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들아. 이거나 먹.
그 돈가스 보시면 저 요만큼 먹었어요. 한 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도 못 먹었어요. 그게 무슨 어, 이게 뭐 엄마 이 맛을 어떻게 뭐 표현을 해봐.
음.
뭐 어떤 거 같아?
너무 매우니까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표현을.
난 사, 여지껏 살면서 이렇게 매운 건 처음 먹어보네.
태어나서 음. 처음으로. 와, 이거 이게 뭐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겠지만 햇바닥이 매운, 햇바닥을 막 때리는 것 같아.
음. 표, 표현을 못했어. 아, 근데 배는 고픈데 큰일 났네.
<laughs> 그 중요한 거란 아시겠지만 포장은 안 됩니다. 막 저도 유튜브를 잘 안 보는데 누가 그 외국인한테 매운 거 먹고 싶다고 해서 데리고 왔대.
이걸, 이거.
예, 뚜, 두드려 봐야 돼. 어, 아 진짜야. 아 진짜. <laughs> 외국인한테 매운맛 좀 보여달라고 했더니 여기 와서 먹었대.
전부 생선시킨다. 이거 시킨 건 또라이다. 이거 시킨 사람은 또라이야.
우리 또라이는 막.
또라이야, 우리. 모르니까 시켰지.
아, 어느 정도 매운 거 알고 왔잖아.
어느 정도 매, 어느 정도지 이게 사람 먹으라고 해놓은 거지.
그 누가 먹어? 뭐 강아지가 먹어?
밥도 마셔.
밥, 밥은, 밥도 마셔보자.
마셔.
김치는. 엄마 이게 지금 시청자들이 보는 거기 때문에 나한테는 승 얘기해. 여기 마이크니까 맛이 어떤 거 같아? 들리지 않게 저기.
밥도, 마, 밥도 맛없고,
어.
깍두기는 그저 그래. 안 익었네.
저 우동 국물은 저것도 못 먹겠어?
아, 못 먹겠어. 응.
깍두기는 그냥 그렇고 돈가스는
아, 이갈려. 얘기 시키죠.
생선가스가 제일 맛있어.
안 매우니까 먹는 거야.
엄마 나는 뭐가 제일 맛있는지 알아? 이게 제일 맛있어. <laughs> 이거랑 처음에 줬던 저기 속 쓰리지 말라고 요거 있지. 와서 제일 맛있는 게 이거.
응.
아, 요거랑 두 번째가 쿨피스. 주시쿨인가? 어, 주시쿨. 세 번째는 깍두기가 제일 맛있어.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들아. 이거나 먹. 혓바닥이 타는 것 같아. 혓바닥이 타는 거.
혓바닥. <laughs>
아.
아, 지금 디진다돈가스 아, 지금 먹고 나왔습니다. 어머니 나오실 때 어머니 나오세요. 어머니 저기 아, 충격이 크신지. 하, <laughs>
아우, 배가 아플려 그래.
배가 아플러. 엄마 나도 지금 먹었더니 가시죠. 진짜 배가 아플라고 해.
아우, 내가 미쳤지.
아, 이쪽으로 가시죠, 이쪽으로.
아우,
아, 내가 봤을 때 지금 정도권 매워야 되는데 너무 매운 것 같은데?
아우.
안정필티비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엄마. 다음에는 더 맛있는 걸로.
다음에는 맛있는, 더 맛있는 거 먹으면서 뵐게요.
매운 건 안 먹고 이젠
매운 거는 이가 갈려.
그 엄마 구독 추천 부탁드립니다 해야지.
구독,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